할렐루야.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어 우리를 향한 한없는 사랑을 확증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12월 셋째 주 예배로 나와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동행하여 주셨습니다. 날씨는 추워지며 기온은 점차 낮아지고 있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오심으로 메시아를 기다리던 이 땅의 백성들에게 한없이 큰 사랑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염려와 불안이 가득하고 불평과 원망으로 물든 삶이 감사와 기쁨의 삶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주신 복을 하나씩 세어보며 찬송과 감사로 주님 앞에 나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을 돌이켜보고 지난 시간들을 뒤돌아보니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세상의 것들로 마음을 빼앗기며 내 생각과 내 뜻에 따라 불순종하며 살았던 순간들이 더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 생각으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고 원망 들을 만한 것들이 있다면 생각나게 하시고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고 회개함으로 나오게 하옵소서. 한 해를 시작하며 계획했던 많은 일들이 주님 앞에 선한 결과로 마무리되게 하시고 아직까지 응답받지 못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다면 이 또한 감사함으로 주님의 뜻을 묻고 구하며 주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지혜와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자비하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올해도 전 지구적으로 많은 사건들이 있었던 해였습니다. 연일 들려오는 소식은 전쟁이 더해가는 양상으로 온 지구촌이 긴장하며 불안해하고 있고 사막에서 때 아닌 홍수가 나고 빙하가 녹아내리며 태풍과 같은 재앙과 경제적인 불황이 우리를 떨게 했고 불안하게 했습니다. 모든 것들이 우리 인간들의 이기심과 죄악 때문이며 돌이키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한 연고입니다. 세상 되어져 가는 모습들을 통해 주님의 때가 더욱 임박하였음을 알고 회개하며 돌이키게 하옵소서. 시대의 긴박성을 깨달아 주님 오심을 준비하며 복음과 함께 주님 맞이할 준비를 하며 선교적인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불법이 성행하고 악이 판을 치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인간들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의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혼란을 거듭하는 대한민국 가운데 지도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불의한 지도자들을 공의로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게 하시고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한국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고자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을 더욱 축복하시고 말씀의 능력을 덧입혀 주사 준비된 말씀을 통해 듣는 우리 성도들의 영적인 귀가 더욱 열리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하며 한없는 은혜의 시간으로 인도해 주시고 이 시간까지 우리 교회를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